예, 엔젤송이 지금 재첩국에다가 수제비를 넣어서 먹으면 맛있다고 해서 손에 이렇게 묻도록 <laughs> 반죽을 해서 이렇게 떼어서 넣고 있어요. <laughs> 떼서 넣는 거 보여드릴게요. 반죽을 <laughs> 이렇게 했는데 조금씩 떼서 넣고 있습니다. 예전에 할머니께서 얇게 얇게 해서 넣으셔서 맛있게 먹었던 기억으로 이렇게 뜯고 있습니다. 얇을수록 쫄깃쫄깃 맛있다고 하네요. 여기다가 당근도 갈아서 넣고 하면 당근 수제비가 되고, 시금치 갈아서 넣으면 시금치 수제비가 됩니다. 엔젤송은 빨리 해 먹으려고 하얀 수제비로 소금간만 해서 이렇게 해서 반죽했습니다. 처음에는 따뜻한 물에 넣다가 또 정수물을 부어서 이렇게 반죽 맛있게 했습니다. 시댁에 밀가루 한 봉지를 갖다 드렸는데 그걸 <laughs> 반죽해도 맛있는 수제비가 되겠네요. 가니까 벌써 반죽을 다 개어 놓으셔서 엔젤송 가져간 거는 그냥 넣어두고 왔습니다. 근데 앞에 고깃집에서 서비스로 받았다고 <laughs> 적어두어서 좋네요. 네. 부모님께 빈손으로 안 가고 용돈도 드리고 배도 사드리고 했는데, 그리고 땅콩은 가져갔는데 땅콩은 중국산을 샀네 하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데 우리 국산을 부모님께서도 <laughs> 좋아하셨습니다. 아, 집에 가니까 땅콩이 부모님 농사 지으신 게 있어서 그걸 드시는데 또 들고 가서, 연기가 올라와서 반죽이 말랑말랑하게 이렇게 되어서 잘 뜯어지고 있습니다. 얇을수록 수제비 반죽은 맛있다고 하고 매운 고추도 넣으시면 매콤하게 더 좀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얇게 얇게 떼어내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반죽을, 수제비 반죽을 이렇게 엔젤송이 잘했습니다. <laughs> 남편이 많이 하는 걸 싫어하는데 조금 남겼다가 나중에 라면 끓여서 먹을 때도 넣고 갱식이에서 <laughs> 김치죽 먹을 때도 넣고 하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정도만 해서 고추도 넣고 파도 넣고 또 마늘도 좀 넣고 해서 그렇게 맛있게 먹을게요. 현웅이랑 맛있게 먹을게요. 남편은 지금 속이 별로 안 좋아서 밀가루 음식이 안 좋을 것 같네요. <laughs> 아, 감자도 좀 썰어서 넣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 예, 이렇게 <laughs> 이게 자꾸 돌아가네. 예, 이렇게 수제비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묻었는데 반죽을 숟가락으로 저어서 묻었는데 여기에 감자도 넣으시면 감자 수제비가 되겠네요. 재첩에다가 이렇게 수제비를 끓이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예, 백화점에서 비싸게 산 <laughs> 재첩국인데 어떻게 먹을까, 부추를 넣어서 먹고 싶은데 부추가 없는데 대파 넣어서 그냥 먹을까 하다가 이렇게 수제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맛있는 재첩 수제비 함께 하셨습니다. 예, 맛있는 식사 드시고 건강하세요. 점심 드시고 건강한 설 연휴 지내세요. Thank you. 샬롬 감사합니다. 화창한 <laughs> 날씨 주셔서 감사합니다. God bless you. Thank you. 샬롬. Happy New Year. Thank you.